땅타입 포켓몬이 있기는 해야 되는데. 자, 요테리는 필요 없어요. 도망을 못 가네 얘. 야, 왜 이렇게 도움 요청하는 애들이 많냐? 하지마, 너 친구 없잖아. 있네. 신뢰 뿜한다. 도망갑시다. 안되겠다. 제가 스토리 문버전 천천히 플레이한 게 24시간 걸렸습니다. 자, 도망갑시다. 여기 끝에 지가르드셀이 있네요. 야, 왜 이렇게 제 레벨업을 안 하지, 애들? 싸우자. 포켓몬 키우고 있습니까? 자, 브라더 재민. 브리더. 야, 얘 어떡하냐? 우리 친구들 특수기가 없다. 야, 얘 잡지 말아야겠다. 특수 쓸 수 있는 애를 좀 늘려야 돼. 자, 입날 가르기. 얘는 지구력이 아닌가 봐요? 아닌가? 저녁이요? 아니요. 슬슬 힘들어. 잠깐 끊을 공간이 필요한데 어디서 끊어야 될지 뭐야, 쟤네. 쟤네 뭐야? 길을 잃은 것 같다. 예, 안녕히 가세요. 하.
야, 안녕히 가시고요. 도망쳤다. 지쳤어. 나 지금 어디 가니? 얘 못 들어가나? 아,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지? 나 이제 뭐야, 눈앞에 있는 길도 못 찾겠어. 자, 머드나기 잡지 말아요. 잡지 말자. 포켓몬 맡기기 집. 자, 이렇게 넣었다 빼면 회복이 돼요. 자, 여기에 포켓몬 키우미 집 대신에 있는 맡기기 집이죠. 알을 발견해내지만 레벨업은 안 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트레이너 다 쓰러뜨려야 됩니다. 너 방금 뭐라 했냐? 나의 포켓몬 머리 번들번들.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이게. 자, 나오는 측은 샤오미. 자, 그래도 벌레 먹음이 지금 뭐 그나마 나으니까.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지금 썬버전 하고 있는 거예요. 에크로벳. 야, 잠깐만, 에크로벳. 야, 잠깐 얘 날아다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제야 봤네. 야, 닌자야, 닌자. 가디. 쭈로 잡아주면 참 좋겠는데 바위 기술이 없습니다. 왜 샤오미냐면 건전지 포켓몬이라 그래요.
자, 일단 위험 몸으로 받고 개굴닌자 쩔 해야겠다. 야, 방금 주인공 클로즈업 된 거 뭐야? <laughs> 포켓몬을 볼 필요 없어. 나를 봐! 암석봉인 기술머신 지금 가지고 있질 않네요. 말을 안 들어, 말을. 자, 물소리가. 어차피 센 친구다 보니까 한 3번 안에라도 뭐가 됐든 쓰면은 이득이야. 자, 레벨업. 돌떨구기 배운다. 좋아. 몸통 박치기 지워. 나의 포켓몬 저도 귀여워. 아, 힘들어. <laughs> 빨리 올라가자. 잠깐 지도 좀 볼게요. 위쪽으로 가는 거 맞지? 위쪽으로 가는 거 맞지? 맞네. 저기 하우다. 엄마, 뭐야, 뭐야, 뭐야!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3 더하기 4도 된다고 합니다. 자, 천심과 천순. 좋아. 아기 포켓몬이니까 얘네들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돌돌구기. 한 곳에다가 집중해주자. 야, 머리 쿵했어, 얘. 자, 리프레시. 왜 상태 이상도 안 걸리는데 리프레시를 쓸까? 에크로뱃이랑 돌돌구기. 다들 게임 하면서 보시지 않겠어요? 자, 야, 강하다. 자, 샤오미 레벨업.
응? 왔다. 하하, 당했다. 왔다. 너 진심으로 그러는 거냐? 그래, 진심이야. 포켓몬 승부를 즐기고 있어. 하, 즐긴다라. 가진 힘을 승부에 모두 쏟아붓고 나서 할 말이지. 아, 용녀! 이 사람 무서워. 응? 용녀? 내 이름 알아요? 누구? 허, 경계하고 있는 건가? 나쁘지 않군. 나는 글라디오. 파트너 너를 단련시키기 위해 싸움을 계속하고 있지. 뭐 지금은 스컬단에 고용된 용병이지만 아무 말 말고 우리와 승부해라. 크, 부근 좋다. 자, 중이병 글라디오가 승부를 걸어왔다. 자, 가라 샤오미. 자, 주벳 독 비행 타입의 그런 친구죠. 스파크를 먹일 수 있으면 좋은데 얘가 에어 슬래시라거나 뭐 그런 날개치기 기술 쓰면 좀 귀찮아져요. 이렇게요. 자, 근데 몸으로 버티고 스파크. 자, 주벳 가볍게 못 쓰러뜨리네요. 교체. 야, 나 어떡해. 얘 라이벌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오랜만에 라이벌이 마음에 드는 버전이 나왔어. 자, 이래봬도 바위 타입이기 때문에 자, 돌돌고기 날개치기 효과가 없죠. 야, 근데 쟤 팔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진짜. 자, 레벨업. 스컬단 글라디오는 타입 널을 내보내려고 하고 타입 널. 자, 포크나이프. 예, 지금 썬 버전이에요. 팔이 아픈가 보죠. <laughs> 잘 때 팔 베고 잤어. 팔 개저려. 자, 입날 가리기. 야! 데미지가 왜 이리 시궁창이지, 포크나이프? 야, 자속이야, 이래도. 반감도 아닌데. 야, 이건 5대를 때려도 못 잡을 판이구만. 큰일 났다.
뭐 어쩔 수 없죠. 비장의 수는 있으니까. 자, Ultra Dash Attack. 안 되면 교체해야지 뭐. 가자! 제트 기술! 창, 탕탕! 가자. Ultra Dash Attack! 야, 날개 피고 날아간다! 2단 역저격! 아, 못 잡는다. 교체. 자, 어쩔 수 없이 개굴닌자가 나서게 되네. 자, 몸통 박치기. 야, 스토리 보증수표 아닙니까? 자, 물수리검. 야, 중요할 때라고 그걸 또 알아가지고 지금 주인 기 세워주고 있어요. 알고 있어. 이번 대전에서는 얕보이면 안 되거든. 알고 있어. 자기가 인정할 애는 아니지만 여기선 그래도 인정한 척하면서 주인공 기를 세워주는 거지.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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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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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laughs> 야, 이거 쪼개는 거 같지 않아? <laughs> 뭐야 쟤? 하는 거. 엄마. <laughs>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강한 녀석과 계속해서 싸우는 마음가짐이 부족한 건가? 뭐? 그래. 저 녀석의 포켓몬은 약하지 않아. 포켓몬 승부를 즐기는 녀석이 있는 것도 나쁘지 않지. 하지만 저 녀석은 섬의 왕, 그것도 진짜 실력이 한라에게 이기지 못하니까 저렇게 변명하고 있는 거야. 우리 할아버지랑 아는 사이야. 그것보다도 다 강한 거야. 뭐야, 글라디오도 별거 아니잖아. Yo yo! Yo, 내 랩을 들어, yo! Yo! Yo, listen! 어쨌든 떠돌이는 떠돌이, 근성이 없는 거야. 대신 우리가 근성을 심어주지. Yo, yo! 그만둬. 에?
나도 이기지 못하는 주제. 포켓몬을 쓸데없이 상처 입히지 마라. 좋은 포켓몬이다. 응, 일부러 와줬는데 헛고생이나 하고. 네가 막지만 않았어도 잔잔한 물가 언덕에 있는 주인 포켓몬을 잡을 수 있었다고. 돌아가자, 돌아가. 니로가 오니까 돌아가자. 뭐야 저건. 글라디오나 보스의 마음에 들었다지만 고용된 용병이라고. 정식 스컬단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겠지? Yo, yo, 나는 래퍼, 래퍼, yo. 용녀 고마워. 더스충이도 고마워. 수고했어. 하, 잔잔한 물가 언덕의 시련에 도전하려면 포켓몬을 단련시켜야지. 용녀, 좋은 거 줄 테니까 파이팅이야. 기력의 조각을 3개 손에 넣었다. 다음은 시련의 장소 잔잔한 물가 언덕으로 let's go 라고 하네요. 뭐 이리 저기 도달하기가 힘드냐? 포켓몬 회복이 안 돼 있어. 야, 하우 회복도 한번 안 해주냐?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바로 앞에 포켓몬 센터인데 막고 있어 쟤네. 야, 진짜 너무하다. 야, 이런 게 어딨어. 잠깐만, 뭐야. 아, 할아버지 또 뭐예요? 자, 건상씨 가라, 샤오미. 페어리 타입이 없고 개굴닌자를 밀어야겠네. 뭐 어쩔 수 없네. 항상 있는 일이죠 뭐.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있는 일인데 뭐. 야, 꽤나 아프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판별, 무려 방어까지. 어차피 게으름 피울 건데 뭐. <laughs> 진짜 게으름 피네요. 물소리검. 일부러 PP 낭비할까봐 한 턴 쉬었어요. 이 정도로 유대감이 있어야 유대 변화나 특성을 사용하지. 야, 얜 자꾸 왜 이렇게 레벨업을 잘하냐?
그나저나 여기 포켓파인더가 떴었는데 아까? 어, 뭐야, 이브이다! 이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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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이. 굉장히. 걸어다닌다. 귀여워. 끼영. 그래서? 뭐 안 하니? 뭐 좀 해봐. <laughs> 장래희망 포스터. 2장 남았어 아직. 뭐 좀 해봐. 포즈 좀 취해봐, 포즈. 그냥 가네요. 넘겨야지 뭐 어떡해. 야, 알아서 제일 좋은 거로 넘겨주지. 자, 2600. 한 번 더 찍자. 뭐야 얘. 요텔이잖아. 이브이 데려와, 이브이. 네 친구. 깜짝이야, 왜 뛰어? 야, 뛰는 거 귀엽다! 이거다, 이거다. 에이, 점수 구려. 완전 넘었다. 버전 3! 버전 3가 됐네. 한 번 더 찍어봐야겠다. 뭐야, 또 료텔이잖아. 줌이 더 강해졌네요. 크면 클수록 얘 정면사진이 좋은 거 저도 알아요. 정면 그리고 뭐 특별한 행동 뭐 이런 거. 저 줌 기능이 강화됐어. 더 많이 확대할 수 있어요. 정면에서 저런 걸 해줘야 되는데 얘가. 일단 안전방. 아, 돌았어. 그냥 넘기자.
자, 2500. 야, 10만 명 찍어야 돼, 이제. 그나저나 나 회복 좀 하러 가자. 아, 여기서 할 수 있지? 갓 회복. 다시 갑시다. 덤벼! 야, 커플이다. 꼭 찢어야겠다. 자, 창여 동석. 자, 수리등보랑 벌처 해놨나요? 자, 여기서는 스파크랑 돌돌고기 하나하나씩 격파합시다. 쭈에 돌돌고기. 쪼아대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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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아, 내 눈! 안돼! 아! 샤오민 평생 진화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워너비 한번 나와봐 줄까? 안녕, 나 워너비라고 해. 모든 이들의 워너비지. 먹고 자고. 해피타임. 자, 쭈에 돌돌고기로 잡아주고. 자, 나쁘는 뭐, 야, 얘 분명 특공 올린 다음에 물리기술 쓸 겁니다. 자, 해피타임. 행복한 시간이구만. 모두 행복한 기분에 휩싸였다. 손가락 흔들기도 있어요. 돌돌고기. 쭈 이제 좀 레귤러로 쓸 수 있을까, 레벨이? 손가락 흔들기 공격. Skill Sweep! 너와 나의 연결 고리! 자, 방진을 뺏어왔네요. 뭐 이런 걸 다. 돌돌고기. 어때? 좋은 것 좀 해줘봐. 멋진 거. 미라클아이! 뭐 이런 걸. 야, 잠깐만. 나이 기술 다 무서워.
자, 돌돌고기로 마무리 해주고요. 자, 관리 좀 해주자. 자, 쭈도 레벨업. 이게 무슨 일이야? 재밌게 놀았구나. 자, 브러쉬로 털어줄게요. 됐다. 아우, 드디어 포켓몬센터. 야, 포켓몬센터 오기 왜 이렇게 힘드냐. 회복합시다. 회복. 아, 얘네들 레벨이 진짜 애매한데? 개굴닌자 때문인가? 개굴닌자를 좀 넣어놓자, 한동안. 얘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뭔가 기분 탓인지 그게 안 좋아요. 뭔가 찝찝해. 쟤 때문에 배틀도 그냥 대충 뭐 개굴닌자 되면 되지 뭐 이런 느낌이라. 자, 여기서 일단 저장 한번 합시다. 자, 오늘 5시간 플레이했네요. 자, 오늘 포켓몬스터 썬 버전은 잠깐 여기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 다음에 이어서 해보도록 합시다.